장애인 남편과 결혼해서 목사의 아내로 아주 힘겨운 삶을 살았지만 마침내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억대 연봉의 강사가 되신 최일주 사모님의 드라마 같은 삶, 당신이 이기기 전에는 끝이 아니다 전해드립니다. 처음 교회에 오신 날부터 사랑했습니다. 알다시피 저는 아무것도 줄 게 없습니다. 제 마음 밖에는 저와 결혼해 주세요. 남편을 만난 건 작은 개척교회에서였다. 한쪽 구석에 무릎을 꿇고 앉아 조용히 성경책을 읽고 있는 한 청년이 유난히 눈에 띄었다. 굽은 등, 왜소한 체구, 나무 지팡이 두 개로 비틀거리며 간신히 걷는 그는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불편한 1급 장애자였다. 그러나 그는 누구보다 착실하고 신앙심이 깊었다. 교회까지 왕복 3시간이 넘는 거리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그 불편한 몸으로 오갔다. 웃음소리는 맑았고 표정에는 구김이 없었다. 장애는 있지만 주관이 강하고 자신감이 넘쳤다. 23살 나는 아직 너무나 젊고 앞으로 멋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많다. 그런데 그날 밤 잠자리에 들었지만 잠은 오지 않고 청혼하던 그의 모습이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렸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에게 끌리는 나 자신에 흠칫 놀랐다. 나는 부모님의 목숨 건 결사반대를 무릅쓰고 그와 결혼했다. 남편과 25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해오면서 기뻤던 일보다는 슬펐던 일이 훨씬 더 많았다. 너무 힘이 들어 후회한 적도 많았다. 남편은 일을 할 수 없는 몸이니 내가 파출부를 하고 좌판 과일 장사를 하고 식당 주방에서 하루 12시간씩 일을 하며 생활비를 벌어야 했다. 그러다가 딸 찬미가 태어난 후 우리는 아는 분의 도움으로 서울 풍납동 강동 세무서 앞에 구둣방을 열었다. 몸이 불편한 남편은 안에서 구두를 닦고 나는 100일도 채 안 된 아기를 업고 사무실과 다방, 상가 등을 돌아다니며 구두를 걷어왔다. 젊은 여자가 찍새일을 한다고 손가락질 당하고 무시당하는 일이 다반사였다. 그래도 웃어 넘겨야 했다. 우리 부부는 최소한의 생활비만 남겨두고 버는 족족 저축했다. 굴속 같은 지하 단칸방에서 지상의 방 한 칸, 부엌 한 칸짜리 월세로 올라왔다. 새 보금자리가 생기고 생활도 어느 정도 안정되자 남편은 우리 부부의 꿈이기도 한 목회자가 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다. 방송으로 강의를 들었고 늦게까지 책을 읽었다. 그럴 때 남편은 고요하고 평화로워 보였다. 그렇게 악착같이 일하고 공부한 덕에 신학대학을 졸업한 남편은 드디어 목사가 되었다. 1986년 그렇게 시작한 첫 목회지는 충남 공주였다.
매일 동네 각 가정을 돌면서 전도 활동을 펼쳤다. 그 어느 때보다 신나고 기쁘고 행복했다. 첫 신도가 생겼을 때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했다. 교회 가까이에 공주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학생 하나가 우리 교회를 지나가다가 들어온 것이다. 그 학생을 따라 우리 교회는 고등학교 학생들로 북적거렸다. 교회에 나오기 전 그 학생은 친구들과 싸우는 일이 다반사였고 학교에서는 아예 손을 놓은 터였다. 늘 삐딱한 자세와 말투에 주먹질도 잦았고 부모가 이혼한 뒤 외할머니 댁에 내려와 산 지 몇 년째라고 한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 다닌 지 한 달 뒤부터 그 학생이 달라졌다. 학교 지도 선생님도 우리 교회에 찾아와 감사하다고 했다. 학교 성적도 훨씬 올랐다고 하니 여간 고마운 일이 아니었다. 그러자 덩달아 이웃들도 교회를 찾아왔다. 그 학생을 변하게 한 게 누군지 알고 싶었단다. 물론 학생들은 단 100원도 헌금을 내기는커녕 제 집처럼 시시때때로 몰려와 밥을 달라고 성하다. 쌀이 떨어지고 연탄이 떨어져도 형편이 닿는 대로 감자를 삶고 부침개를 만들어 아이들에게 주면 맛있게 먹고 예배를 드리고 가는 그들을 보면서 너무나 행복했다. 삶의 소명을 찾은 우리 부부는 행복이란 베푸는 것임을 깨달았다. 목회 활동에 온 힘을 쏟은 덕분인지 신도는 하루하루 눈에 띄게 늘어 어느 순간 예배당 안이 발 디딜 틈조차 없었다. 이런 상황이 서울에까지 알려져 전국 각지에서 남편에게 강연해달라고 부탁할 정도였다. 남편은 그때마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전국 어디든 갔다. 남편의 강연은 듣는 이들을 감동시켰다. 남편이 이룬 부흥은 고통과 시련 끝에 얻은 결실이었다. 우리 부부가 알려지면서 여러 교회에서 후원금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강연으로 들어오는 돈도 적지 않았다. 이제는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우리 부부는 목회 활동으로 들어오는 돈 모두를 교회와 신도들을 위해 사용했다. 다른 사람들 다 주면 우린 뭐 먹고 살아? 어린 딸이 이렇게 푸념했지만 더없이 행복한 나날이었다. 우리 부부가 꿈꾸던 천국이었고 내 생애 가장 풍성하고 빛나는 날들이었다. 남편은 교회를 목숨보다 아꼈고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다. 남편이 목회를 시작한 지 10년 세월이 지났다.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고 우리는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기꺼이 상담에 응했다. 특히 고아로 자란 청년 한 사람을 무척 아꼈다. 부모를 일찍 여의고 혼자 외롭게 지내는 것이 안쓰러워 그에게 어울릴 만한 아가씨를 물색해 결혼을 시켜주었고 교회 아래층의 방을 내주기도 했다. 그는 남편의 팔과 다리가 되어주었다. 몸이 불편한 남편을 위해 가방을 들어주고 자잘한 심부름도 도맡아 했다. 남편 옆에는 늘 그가 있었다. 다른 지방의 교회에서 강연이 있을 때 우리 부부는 그 부부에게 교회를 맡기고 갔다. 남편도 그를 후계자로 삼을 생각이었다. 그러나 전적으로 신뢰했던 그가, 친아들처럼 여겼던 그가 입에 담기도 힘든 사건을 조작했다. 한 여신도를 매수해서 남편이 그녀를 강제로 성추행했다는 공문을 만들었고 그것을 서울에 있는 본교회로 보냈다. 사건 경위를 조사하기 위해 서울에서 원로 장로들이 내려왔다. 남편은 울면서 항변했다. 생각해보세요. 저는 하반신 불구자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다는 겁니까? 그러나 장로들은 매정하게 대꾸했다. 불구자라고 여자를 안 밝히나요? 우리 부부는 곧 진실이 밝혀지리라고 믿었다. 그러나 진실이 밝혀지기도 전에 우리는 파문당했다. 남편은 제명되었고 전국의 교회로 출교 공문이 발송되었다. 알고 보니 서울에서 장로들이 내려오기 전 그 청년이 여신도를 데리고 서울 본교회를 찾아가서 피해자라는 여신도가 증언을 했단다. 사람들은 우리 부부의 말보다 공문 내용만 믿었다. 몇 년 후에야 충청 지역 목회자들이 그 공문에 도장을 찍은 것을 몹시 후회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것은 이미 소용없는 일이었다. 남편의 신뢰를 등에 업고 교만해진 그는 남편의 자리를 탐냈고 10년간 피땀 흘려 일군 교회에서 우리는 하루아침에 쫓겨났다. 하나님이 원망스러웠고 사람이 무서웠다. 평생의 소명이자 천직으로 여겼던 목회일을 빼앗기자 남편은 공황 상태에 빠졌다. 식음을 전폐한 채 멍하니 보낼 뿐이었다. 내가 할 일은 그가 다시 기운을 차리도록 기다려주고 그를 더욱 사랑하는 것 뿐이었다. 나는 갓 태어난 둘째를 들쳐업고 일자리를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길에서 누군가 나를 불렀다. 찬미 엄마! 돌아보니 한동안 우리 교회에 다니던 분이었다. 우리 사무실이 이 근처에요. 차 한잔 해요. 그렇게 그녀를 따라 들어간 곳은 보험회사 사무실이었다. 여기서 같이 일해볼래요? 내가요? 난 못해요. 내성적인 내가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보험을 팔 자신도 그런 염치도 없었다. 시험만 한번 쳐보세요. 합격하면 40만 원이 나와요. 내게는 돈이 절박했다. 그래, 시험만 보자. 합격도 하셨으니 교육을 받아보세요. 교육비도 지원됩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전이라는 말이 내 마음을 움직였다.
내 가족의 생존을 위해 옹골차게 살아야만 했다. 1999년 그렇게 38살에 처음으로 보험회사에 출근하게 되었다. 어떻게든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 나가다 보면 길이 보이겠지. 예상대로 보험일은 쉽지 않았다. 말 한마디 건네지 못하고 돌아온 날이 허다했고 그럴 때마다 소장님은 내게 용기를 주었다. 처음 3개월은 누구나 고비입니다. 그 고비만 넘기면 1년은 계속 할 수 있어요. 1년을 넘기면 3년을 할 수 있고요. 그래, 눈 딱 감고 3개월만 참자. 출퇴근길에 이 말을 주문처럼 외우고 다녔다. 아는 사람들에게는 찾아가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새로운 곳을 개척하고 싶었다. 개척지로 삼은 공주 중학동 시장을 다닌 지 2달째였다. 안녕하세요. 모모생명 최일주입니다. 처음에는 인사도 받아주지 않던 사람들이 무조건 미소 띤 얼굴로 계속 인사하자 차츰 말을 붙여왔다. 조금씩 시장 사람들과 친해졌다. 사람 대 사람으로 친해지기 전에는 보험 이야기는 꺼내지도 않았고 그저 개인적인 고민을 상담해주곤 했다. 그날도 중학동 시장에서 슈퍼를 운영하는 그동안 얼굴을 익힌 사람을 다시 찾아가 인사를 드리는데 갑자기 그녀가 눈물을 쏟았다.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단다. 그런 고민은 친구나 가족보다는 그저 아는 정도의 타인에게 털어놓는 편이 마음 편할 때가 있다. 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때로는 맞장구 쳐주었다. 사무실로 돌아온 후 나는 그녀의 입장이 되어 그녀의 남편에게 편지를 썼다. 그리고 이튿날 다시 그녀를 찾아갔다. 고객님, 대신 제가 한번 편지를 써왔으니 읽어보세요. 그 자리에서 편지를 읽어본 그녀는 항의하듯 말했다. 뭐라고요? 내 남편이 되어줘서 고맙다고요? 그동안 당신의 외로움을 이해하지 못해 미안하다고요? 아니, 내가 왜 이런 편지를 써야 하죠? 잘못한 건 그 인간인데. 내가 대답했다. 알아요. 그러나 남편이 미울수록 남편 입장이 되어 그를 이해해보세요. 증오와 원망 대신 사랑과 감사의 말을 한번 해보세요. 그날 저녁 그녀가 전화를 걸어왔다. 남편이 편지를 읽더니 눈물을 흘리며 잘못을 빌더라는 것이다. 그렇게 그녀는 내 첫 고객이 되었다. 나약하고 내성적인 내게도 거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구나. 나도 할 수 있구나. 자신감이 솟았다. 사람들을 만날 때면 보험을 판매하기보다는 교회에서 신자들을 상담했듯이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주고 함께 고민해 가는 데서 기쁨을 느꼈다. 그것은 내게 또 다른 목회였다. 그렇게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같이 공감하다 보면 어느 순간 고객들이 마음을 열었다. 그 가운데 한 중년 여성은 남편의 습관적인 폭행으로 결혼 생활이 몹시 불행했다. 이혼하고 혼자 사는 터였지만 여전히 그때의 상처 때문에 힘들어했다. 지난 일이지만 남편을 용서할 수 없어요. 나는 묵묵히 그녀가 토해내는 말을 갈 때마다 귀담아 들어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상처를 내보이면서 스스로 치유해 나갔다. 경제적으로 넉넉한 그녀는 보험을 여러 개 가입한 터였고 담당 설계사가 따로 있었지만 내게 1억 원 상당의 보험을 계약해 주었다. 덕분에 하루하루 고객이 늘었다. 인간적인 유대로 맺은 관계여서인지 내 고객들의 보험 유지율은 매우 높았다. 중도에 계약을 해지하는 이들이 없었다. 지점 안에서 실적이 최고였다. 그에 따라 수입도 늘었다. 찾아갈 때마다 희망을 주자 고객들이 나를 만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어김없이 계약이 이루어졌다. 이런 일도 있었다. 남편과 함께 식당을 운영하는 40대 여성이 교통상해보험에 가입하기로 결정했다. 약속을 잡고 계약에 필요한 서류를 챙겨 그 식당으로 찾아갔다. 그러나 그녀는 식당에 없었다. 전화를 했더니 바쁘다며 다음 날 계약하겠단다. 나는 기다리겠다고 했지만 그녀가 굳이 내일 만나자고 했다. 바로 그날 저녁 7시 그녀는 교통사고를 당해 즉사했다. 차를 몰고 가다가 맞은편에서 오던 트럭에 들이받친 것이다. 그녀가 몇 시간 전이라도 교통상해보험에 가입했더라면 그녀의 가족은 1억 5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날도 하루 일을 끝내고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전화가 걸려왔다. 공주대학교 안에서 안경점을 경영하는 분의 아내였다. 남편이 심장병으로 갑자기 죽었어요. 남편은 46세에 불과했는데 몇 번 권유한 끝에 열흘 전 건강보험에 가입한 터였다. 고인의 아내는 울면서 보험금에 대해 물었다. 가족에게 3천만 원 정도가 지급될 거라고 알려주었다. 전화를 끊고 나자 후회가 밀려왔다. 보험료가 높아도 보장금액이 높은 생명보험을 권유했어야 했다. 그가 경제적인 여유가 없다는 말을 듣고 보험료가 낮은 건강보험을 권유한 것이 너무나 후회스러웠다. 보험 가입을 권유하는 일은 그저 내 밥벌이만을 위해서가 아니다. 보험은 고객과 그 가족을 위한 것이다. 이제 어엿한 전임 강사가 되어 갓 보험일에 발을 들여놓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강연한 어느 날 청중들 가운데 내 시선을 끄는 한 사람이 있었다. 나와 눈이 마주치자 그녀는 당황하며 고개를 숙였다. 그동안의 세월에 비해 훨씬 늙고 초라해져서 쉽게 알아볼 수 없었지만 그녀는 분명 10년 전 우리가 교회에서 쫓겨났을 때 또 다시 내게 사기를 친 펜시점 주인이었다. 어떻게든 살아야만 했던 그때 내가 갓난아기를 데리고 할 수 있는 일은 없었다. 우리가 살던 주공아파트 상가 안에는 자질구레한 문구 등을 파는 펜시점이 있었다. 교회를 운영할 때 신도들의 생일 선물을 사러 자주 간 곳이라 내 단골집이기도 했다. 주인 아주머니는 내가 아기를 데리고 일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다고 하자 자기가 운영하는 펜시점을 인수해보라고 권했다.
게다가 장사도 잘 된다고 했다. 평생 붙들고 싶은 점포인데 갑자기 돈 쓸 일이 생겨 피치 못하게 팔아야 할 입장이라고 했다. 앉아서 물건만 팔면 되는 아주 쉬운 일이라고 했다. 인수하는데 얼마나 필요하죠? 3천만 원은 받아야 해요. 보증금 500만 원에 권리금 2,500만 원이에요. 여기 물건들 값과 인테리어, 건물 시설에 대한 거죠. 내가 시작할 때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이 들었지만 찬민의 형편이 어려우니까 그것만 받을게요. 내가 특별히 생각해서 싸게 드리는 거예요. 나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고 서울에 있는 두 동생에게 보증을 부탁해 은행에서 1,000만 원을 대출받고 살고 있는 아파트를 전세 놓아 3천만 원을 만들었다. 우리는 현금 3천만 원을 펜시점 주인에게 건네주고 점포를 인수했다. 하지만 훗날 알고 보니 점포는 이미 3년 동안 나가지 않은 상태였고 구석진 곳이라 손님이 드물었다. 나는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수년간 알아온 이웃이 속일 리 없다고 생각했다. 게다가 그녀는 교회 집사였고 남편은 시청 공무원이었다. 굳이 남을 속이지 않아도 나름 풍족하게 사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가게를 인수하고 나서야 철저하게 속은 것을 알아차렸다. 물건도 많이 비어 있었다. 쓸만한 물건은 미리 빼내어 다른 곳에 팔아버린 것이다. 주위 사람들은 장애인 등쳐먹은 나쁜 여자라며 다들 펜시점 전 주인을 욕했다. 억울해. 사는 게 너무 억울해. 남편은 또 사기를 당했다며 가슴을 쳤다. 결국 우리는 3년간 고생해서 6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빚과 신용불량자 딱지만 얻었다. 지옥 같은 날들이었다. 잠자리에 들 때마다 기도했다. 하나님, 제발 저를 데려가 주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싸늘한 시체가 되어 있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그 사건 이후 전임 강사로 활동하던 당시까지도 여전히 그 시절에 진 빚을 갚느라 사채이자로 눈덩이처럼 불어난 그 돈을 갚느라 수입의 대부분을 쓰고 있었다. 그렇게 10년이 넘도록 우리 가족을 고통으로 몰아넣었던 그녀에 대한 분노가 몰려왔다. 그런데 그날 저녁 그녀로부터 전화가 왔다. 그녀는 내게 사기친 돈으로 논술학원을 차렸다가 실패해 아파트까지 처분하고 월세집에 살고 있다고 했다. 살 길을 찾다가 보험일까지 하게 되었는데 나를 만나서 자신도 너무나 놀랐단다. 정말 미안해요. 내가 벌을 받은 거예요. 나는 이 모양이지만 찬미 엄마가 잘 된 걸 보니 내 마음이 너무나 좋아요. 그날 저녁 나는 그녀를 온전히 용서할 수 있었다. 성공, 그것이 가장 확실한 복수였다.
보험사에서 일한 지 1년쯤 지났을 때 뜻밖의 제안을 받았다. 신입사원 교육을 맡아주시겠어요? 개척 정신에 대해서 또 상품에 대해서도 해박하시니까 신입사원들에게 들려줄 이야기가 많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얼떨결에 신입사원 교육을 맡게 되었다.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좋았다. 내가 겪은 일들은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을 만큼 고통스러운 세월이었다. 그런데 그 힘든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다는 사실이 나를 기쁘게 했다. 세일즈보다 강연이 더 내 적성에 맞는 것 같았다. 나이 40에 새로운 꿈이 그려지기 시작했다. 전문 강사가 되는 건 어떨까? 공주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최고 경영자 과정도 공부했고 시간 날 때마다 책을 읽었다. 자기계발서, 명언집, 소설, 시, 에세이 등 장르를 가리지 않았다. 책에서 읽은 내용이나 명언을 보충하여 강연 원고를 만들었다. 산에 올라가 숲을 내려다보며 혼자 강연 연습을 했다. 그러던 몇 달 후 공주시청에서 전화가 왔다. 저희 시청 공무원들에게 행복한 가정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해주시겠어요? 대학원 최고 경영자 과정을 함께 들은 한 분이 마땅한 강연자를 찾던 부시장에게 나를 추천했단다. 인연이란 참 묘하다. 강연장 안은 300명이 넘는 시청 직원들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다. 우여곡절 끝에 결혼한 이야기부터 우리 부부가 겪어온 신산스러운 삶을 이야기했다. 지팡이 두 개가 없으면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장애인 남자와 결혼한 사연, 결혼 직후 비닐하우스에서 살다가 홍수로 떠내려가 한동안 노숙자 생활을 했던 날들, 갓난아기를 업고 구두 닦기를 했던 일, 믿었던 교인에게 사기당하고 빚독촉에 시달리느라 하루하루가 죽느니만 못했던 기억, 남편의 사고로 대소변을 받아내야 했던 일까지 나 같은 사람도 있으니 용기를 잃어선 안 된다고, 누구에게나 고단한 삶이 있지만 자포자기하지만 않으면 반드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있다고 전했다. 선생님 살아온 이야기를 들은 것만으로도 용기가 납니다. 그 뒤 지역신문에 강연 기사가 났고 강연이 입소문을 타면서 TV 강연에서도 요청 전화가 왔다. 이것이 인생이다. 아침마당 프로그램에도 나가게 되었다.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한 장애인 남편이 아내의 도움으로 목사가 되고 마침내 부부가 함께 이름난 명강사가 되는 과정이 전국에 알려졌다. 그것을 계기로 결혼한 지 21년 만에 웨딩드레스를 입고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으며 결혼식도 올릴 수 있었다. 부모님의 애원과 협박에도 불구하고 몰래 둘이서만 물 한 사발 올려놓고 도둑 결혼식을 한 상처와 한이 풀렸다. TV에 출연한 후 강연과 인터뷰 요청이 쉴 새 없이 밀려왔다. 각종 라디오 프로그램, 잡지사 등 전국을 돌아다녔다. 덩달아 강연료도 높아졌다.
한 시간에 맨 처음 5만 원에서 50만 원을 뛰어넘더니 대기업 임원을 대상으로 강연하면서부터는 한 시간에 150만 원을 넘기도 했다. 2시간 동안 내 모든 것을 쏟아내고 나면 사람들은 우르르 강단 앞으로 몰려나와 말했다. 강사님의 강연을 듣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힘을 내어 살아보겠습니다. 2007년 드디어 10년 만에 1억 원의 빚을 모두 갚았다. 지금은 수입의 50%를 저축하고 30%를 생활비로 쓰며 20%는 남을 돕는 데 쓰고 있다. 지금 이 시간 돈에 빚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다. 함부로 좌절하지 마라. 생명력도 없는 돈에게 질질 끌려다니지 말고 죄 짓는 것만 아니라면 무슨 일이든 부지런히 일해라. 요행수를 바라지 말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일할 때 돈은 반드시 내 곁에 머문다. 어차피 빌려 쓴 것이라면 부지런히 일해서 하루라도 빨리 갚아라. 단돈 100원이라도 버는 즉시 갚아라. 나도 한때 하나님도 사람을 편애하는가 싶을 정도로 절망했었다. 왜 다른 사람들은 늘 웃고 지내는데 나만 이 모양 이 꼴인지 탄식할 때가 많았다. 내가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나 버겁고 고통스러워 자살까지도 생각했다. 넥타이 끈으로 목을 매기도 했고 다리 난간 위에서 한참을 멍하니 서 있기도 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이 치욕처럼 여겨졌다. 그런데 그런 내가 지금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고 그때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 하나님은 믿음을 버리지 않고 꿈꾸고 노력하는 사람을 반드시 기억하신다. 힘들고 고되다고 스스로를 벼랑 끝으로 내몰지 마라. 노숙자와 구두닦이, 노점상을 전전하던 어리석은 한 여자도 이처럼 세상의 높은 곳에 오르지 않았는가. 하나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사무엘상 2장 6절에서 8절 말씀. 남편은 잘 웃는 사람이다. 남의 사소한 유머에도 허리가 끊어질 듯 웃어주고 우스운 일이 있으면 사흘을 두고 웃는다. 장애를 가진 사람이지만 그는 늘 유쾌하다. 유머 감각이 뛰어나 말 한마디로 주변을 웃음바다로 만들곤 한다. 그래서 목사로 활동하던 당시 간암 판정을 받았을 때도 웃음을 잃지 않았다. 오히려 남편이 문병 온 사람들을 위로할 정도였으니 그 때문인지 염려와는 달리 암이 다른 부위로 전이되지도 않았다. 암은 찡그리는 얼굴을 제일 좋아한대.
그리고 1년 후 마침내 종양이 사라졌다. 웃음과 긍정은 힘이 셌다. 남편은 스스로 암 환자가 아닌 건강한 사람이라고 믿었다. 할 일이 많기에 절대로 일찍 죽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하루하루 즐겁게 살았다. 작은 일에도 호탕하게 웃고 하루에도 몇 번씩 큰 소리로 웃었다. 웃음과 유머, 긍정은 전염력도 매우 강하다. 그런 남편을 통해 나도 잘 웃는 사람으로 바뀌었다. 웃음은 없는 복도 만들어낸다. 잘 웃는 사람은 자주 인상 쓰는 사람보다 병에 걸릴 확률이 낮다. 웃으면 면역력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적어도 웃는 동안에는 암세포가 힘을 쓰지 못한다. 지금은 힘들어도 내 인생의 끝은 반드시 아름다울 거라고 늘 거울을 보며 말했다. 최일주, 네 얼굴은 복이 많게 생겼어. 그러니까 너는 반드시 복을 넘치게 받고 또 퍼주면서 살 거야. 내 인생은 결국 내 말대로 되었다.